어, 보기를 보겠습니다. 일 번 임동혁, 이 번 윤혜선, 삼 번 성진영, 사 번 이현우. 어렵지요? 한 번 더. 하나, 둘, 셋. 일 번, 이 번, 뭐. 지금 일 번, 이 번 고르신 분들 제가 다 확인을 했습니다. 이따가 레크레이션 할 건데 제가 점수 깎도록 하겠습니다.
수많은 모래처럼 내 모습 느껴질 때 노래를 불러봐요.
팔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
손끝에 지문처럼
많이 그리워한다고.
그대의 가치는 유일하죠.
멋지십니다.
형상 따라 지은
양면 양면 테이프야.
야, 아, 진짜 이게 우리 팀이라니까. 어벤져스 팀이야.
근데 왜 머리 이렇게 잘랐어?
자, 하나, 둘, 셋.
아무도 내게 관심
도전! 가위바위보. 하나, 둘, 셋. 네. 하나, 둘, 셋. 아, 방. 하나, 둘, 셋. 주. 네, 좋습니다. 네.
사진에 이제 확대된 사진이 나올 텐데 그 사진이 어떤 사진인지 맞추면 되는 게임입니다. 자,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 굉장히 쉽습니다.
야!
야!
아이유?
정답! 야!
오, 야!
백 점.
주.
주.
어. 야. 아닙니다.
주 잡채?
아닙니다.
야.
야. 아닙니다.
하나 하나 하나.
하나 내릴까요? 하나, 둘, 셋 하면 주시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안 남았어요. 셋 안 남았어요. 하나, 둘, 셋. 누가 빨라? 정답입니다. 팔십 점으로 주도록 할게요. 두 번째.
주저앉고 싶어질 때
야. 정답. 아, 정답을 들은 것 같아요. 야, 야, 야.
Nope. Nope.
아닙니다.
Nope.
아닙니다. 자, 한 칸 뛸게요. 스포츠뉴스 정답. 팔십 점 주세요. 팔십 점.
언제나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세 글자입니다. 세 글자예요. 야. 필리핀 정답.
준비 시작. 민서 탈락.
민서 탈락.
시작.
많이 많이 가지 마.
어.
야, 얘, 얘만 나왔다.
여기다 여기. 예.
무게중심.
가장 얘를 끝나?
그만. 아니 더 하지 마. 와!
바로 내주세요.
더 하지 마. 못해.
잠시만요, 잠시만요. 이거 이렇게 해도 돼요? 백십, 백, 백십, 백십.
바꾸세요, 바꾸세요.
어디야?
떨어질 것 같으면.
주님은 나타시네.
이곳에서 주님을 예배하는 환구함의 하나님 감사함에 떠나는 사랑하신 분 주와 사랑하며 살 거야.
어, 뭐야. 대박. 이래서 들어가지 말라고 했구나. 야, 지우야, 지우야. 이리 와봐. 아이돌인데? 아이돌인데? 아이돌이야, 아이돌이야, 아이돌.
저기 안 걸린다면 안 지켜야 돼.
하나, 둘, 셋. 네, 됐습니다. 하나, 둘, 셋.
사 번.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은혜 베풀어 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하며 넘어져도 난 신심할 것을.
우리 살아가는 모든 날들이
여러분의 지금 이 자리에 있는 모두 믿음의 선배들이 다 이렇게 기도받고 그래서 여러분한테 기도를 해주는 거예요.
다 주의 숨결 속에 지어졌으니 이제 모두 모여 다 주를 찬양해. 그는 영원토록 찬양받으실 주.
우리 살아가는.
우리 살아가는 모든 날들이 다 주의 숨결 속에 지어졌으니 이제 모두 모여 다 주를 찬양해. 그는 영원토록 찬양받으실
우리 함께 찬양하며 걸어가리 길 우리 발걸음 그가 이끌어 주시리. 잠시 넘어져도 낙심치 말 것을 시작하신 우리 주 그 끝을 이루어 주시리.
우리 함께
우리 함께 찬양하며 걸어가리 길 우리 발걸음 그가 이끌어 주시리. 잠시 넘어져도 낙심치 말 것을 시작하신 우리 주 그 끝을
우리 마지막 고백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며
우리 함께 찬양하며 걸어가리 길 우리 발걸음 그가 이끌어 주시리. 잠시 넘어져도 낙심치 말 것을 시작하신 우리 주 그 끝을 이루어 주시리.
우리 살아가는 모든 날들이 다 주의 숨결 속에 지어졌으니 이제 모두 모여 다 주를 찬양해. 그는 영원토록 찬양받으.